안녕하세요, 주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q&a 영상을 받는다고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 댓글과 인스타그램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우선. 그래서 제가 덕분에 이렇게 q&a 답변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는데요. 질문들이 겹치는 것도 많았고 질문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길어질까봐 제가 겹치는 거 위주로 중점적으로 질문을 담아봤습니다. 질문을 되게 정성스럽게 남겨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기본 신상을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신상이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알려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저는 23살이고 이제 곧 24살이 되는 대학교 4학년 학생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는 서울여대 언론영상학부 안에 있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학과 그리고 저널리즘학과 이렇게 두 개를 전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쌍둥이다? 이 정도면 신상 정보가 될까요?
키요.
키요? <laughs> 키는... 그리고 두 번째, 유튜브 닉네임이 왜 주디인가요? 질문해주셨는데요. 이 이름을 짓는 데만 제가 거의 한 달을 넘게 고민했던 것 같아요. 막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동생한테도 물어봤는데 막 이상한 닉네임이 난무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결국 한 게 주디인데 우선 제가 주토피아의 주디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 주디가 맞습니다. 약간 뭔가 작지만 당차고 힘차고 그런 용기를 가지고 있고 그런 점이 조금 닮고 싶어서 일단 제가 주디를 좋아하는 마음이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큰 미래의 큰 꿈이 라디오 DJ를 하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라디오에서는 보통 DJ들을 예를 들면 홍길동이면 길디 이런 식으로 부르잖아요. 근데 저는 제 이름을 따서 주디 이렇게 불리고 싶은 나를 바라면서 이런 닉네임을 정하게 됐어요. 공지 영상 때 머리 어디서 하셨냐고 물어봤는데 오늘이랑 똑같아요. 제가 측낸 머리거든요, 지금. 근데 여기다 그냥 고데기만 한 거였어요. 그리고 감명 깊었던 책. 책은 제가 윤동주 시인의 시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20살 때부터 꾸준히 그냥 한 번씩 계속 읽게 되는 시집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시 한 편을 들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시집 중에서 병원이라는 시를 되게 좋아해요. 약간 갑자기 시인데 <laughs> 제가 좋아하는 구절만 살짝 들려드릴게요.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 처음으로 이곳에 찾아왔다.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 젊은이의 병을 모른다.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이 지나친 시련, 이 지나친 피로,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이 구절이 여러 의미에서 굉장히 마음에 와닿고 많이 맴돌았던 시인데 여러분들도 그러셨나요? 제가 좋아하는 시 한 편을 들려드렸고요. 다음 질문. 살면서 제일 잊지 못한 순간은? 이걸 듣고 약간 제 인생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게 됐어요. 근데 떠오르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일단 처음은 제가 필리핀으로 해외 봉사를 갔었는데 그때 저희가 묵었던 숙소가 엄청 시골에 있는 숙소였어요. 근데 그 시골 숙소에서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같이 봉사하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있다가 해가 지는 시간이었는데 일몰 딱 그 순간에 제가 그렇게 서 있다가 그냥 우연히 이렇게 딱 봤는데 진짜 그 일몰을 보고 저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되는 느낌? 진짜 거기가 막 진흙 엄청 있었고 막 이렇게 약간의 비탈길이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그 일몰을 따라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일몰을 보고 그냥 한참을 멍하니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아름답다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던 기억이 대학에 붙었던 순간 이런 게 기억이 남는 게 아니라 그런 뭔가 엄청난 자연을 마주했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더라고요. 돌이켜보니까. 하나만 고르려고 했는데 두 번째도 너무 잊지 못할 기억이어서 하나 더 골라봤는데 제가 어렸을 때 무용을 오래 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 제 쌍둥이 동생이랑 무용 같이 하는 친구들이랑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대표? <laughs> 나름 한국 대표였는데 거기 말레이시아 도시축제에 가서 공연을 했어요. 그 도시축제가 세계 각국의 전통춤을 보여주는 그런 축제였는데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렸고 막 플래시가 막 여기저기서 터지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때 약간 이 기분 너무 처음이다. 그리고 아, 이 기분이 너무 짜릿하다. 약간 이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제가 뭔가 카메라를 마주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직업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일을 내가 좀 그때 짜릿함을 느끼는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뽑고 싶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뭔가요? 이거는 때마다 다르긴 한데 <laughs> 그냥 제일 떠오르는 걸 꼽자면 머랭이랑 버블티, 밀크티를 제일 좋아하고요. 그리고 밤에 생각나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껍데기랑 닭발 이런 걸 진짜 좋아합니다. 매우 맵고 짜고 <laughs> 자극적인 걸 좋아합니다.
재미없지?
적어도 질문자만큼은 재밌겠지.
질문해주신 분들이 그래도 <laughs> 재미를 느끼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고등학생에게 추천하는 최고의 공부법을 꼽자면? 고등학교 때는 아마 학창시절 때까지는 진짜 선생님 수업에 집중하는 게 정말 너무 교과서적인 답변이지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시험 출제자는 선생님이시고, 그리고 선생님들 말씀이 그때는 그냥 아, 그냥 이렇게 들었던 것들이 나중에 돌이켜보면 아, 되게 주옥 같았던 말들이 되게 많거든요. 대학에 와서 아, 선생님이 이때 이런 얘기를 하셨던 거구나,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일단 수업 시간에 가장 집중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그럼 시험 문제 풀다가도 선생님 목소리가 들려요. 선생님이 아, 그때 수업 때 이렇게 말씀하셨지 라면서. 너무 뻔한 대답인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니까 동생이랑 이렇게 과목 담임을 하나씩 맡았어요. <laughs> 예를 들면 저는 국어 선생님, 동생은 수학 선생님 <laughs> 이런 식으로 저희끼리 막 선생님 역할을 하면서 그 한 과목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설명해주고 같이 알려주는 그런 공부 방법을 했었는데, 내가 알고 있다라는 기준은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 아, 내가 이건 확실히 알았다라는 그 확신도 생기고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됐던 것 같아요. 왜 연애는 안 하시나요? 그리고 이상형은? 이 질문 해주셨는데요. 제가 연애를 안 하는지 어떻게 아시죠? 과연 그럴까요? <laughs> 그리고 이상형도 물어보셨는데, 이상형은 이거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그냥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상형 딱 하나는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에요. 같은 대화를 해도 아, 이 사람과 계속 말하고 싶을 때가 있고, 대화를 해도 아, 그냥 뭐 영양가 없는 이런 주고받음이 계속되는 대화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연애 상대에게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 관계에서도 저는 이 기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냐? 이걸 중요하게 여깁니다. 요즘엔 무슨 음악 들으시나요? 이거는 제 동생이
지겨워.
<laughs> 정말 지겨워할 정도로 제가 하루에 한 100번 넘게 듣는데, 이수연, 악동뮤지션 이수연의 소리라는, 일단 이 노래는 그냥 한국적인 멜로디? 그게 너무 시작부터 너무 좋고 가사가 너무 서정적이에요. 그래서 그게 항상 그림으로 그려지고, 아, 모르겠어요. 저희가 원래 노래 한 곡을 반복해서 듣는 스타일이 절대 아니거든요. 이 노래는 진짜 지금 일주일 동안 하루에 100번씩을 그냥 매일매일 듣고 있어요. 그 정도로 Music is my life가 된 <laughs> 지경인데 이 노래를 요즘 자주 듣고 있고요. 죽기 전에 꼭 가보고 싶은 여행지가 있다면?
저는 진짜 하늘에 별이 빼곡하게 있어가지고 진짜 우수수 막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별 있잖아요. 그런 하늘. 그래서 밤에 그런 곳에 가서 그냥 멍하니 누워서 그냥 별이 막 쏟아질 것 같은 그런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가고 싶어요. 당장이라도 제일 먼저 가고 싶은 여행지라고 할 만큼 진짜 별이 빼곡한 그런 곳에 가고 싶습니다. 꼭 갈 거예요. 제 동생과 함께 강제로. <laughs> 혹시 그런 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쌍둥이의 장단점이 궁금해요. 단점은 일단 지금 앞에서 저를 계속 놀리고 있다는 게 단점. <laughs> 지금 온갖 방법으로 저를 놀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집중이 안 되는데요. 네, 그게 단점이고 이주방의 단점입니다. <laughs> 그리고 단점? 단점 뭐가 있지? 넌 단점 뭐라고 생각해?
없어.
약간 사람들이 인격체를 하나로 보는 것 같아요. 우리는 분명 다른, 아니 그래도 다른 이주윤과 이주방인데 이거를 항상 이렇게 묶어서 보는 사람들이 종종 어렸을 땐 좀 많았던 것 같아요.
하나잖아.
지금은 뭐 각자 학교를 다니고 각자 활동을 하면서 그게 많이 없어졌는데 어렸을 때는 저희를 막 하나로 묶어서 보는 분들이 많아서 약간 각각의 인격체가 무시당하는 느낌? 이걸 몇 번 그런 기분을 느꼈던 것 같아요.
난 전혀 없었는데?
나는 그랬어. <laughs> 진짜 제가 앞에서 놀리고 있는데 이거를 꼭 찍어보고 싶네요. 아, 진짜. 이게 제 동생의 단점이고요. <laughs> 장점은 없습니다. <laughs> 있다가도 없어지네요. 네, 장점은 사실 그냥 친구이자 가족인 점? 그래서 뭐 저희는 싸워도 그냥 화해라는 걸 안 해요. 그냥 <laughs> 자동 화해가 되고, 일단 공감대가 같은 나이인데 심지어 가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아예 거리낌 없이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만족되니? 카페 가면 시키는 음료. 이분이 모든 TMI please라고 <laughs> 해주셨는데 일단 감사하고요. 네. 카페 가면 시키는 음료는 커피 먹고 싶을 때는 <laughs> 진짜 방해하는 방법도 가지각색이고요. 일단 카페 가면 시키는 음료. 커피 먹고 싶을 땐 카라멜 마끼아또를 시키고 다른 거 먹고 싶을 때는 고구마 라떼를 먹습니다. 그리고 에뛰드 뷰티즈는 무슨 계기로 신청하게 됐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 방송부였는데 거기서 영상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1년에 한 10편 정도 만들었는데 그때부터 영상 만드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에 와서 아, 언젠가는 내가 영상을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동아리를 들어가든지 뭐 유튜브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싶은 마음만 있었는데 당장 제가 뭐 편집을 할 줄도 모르고 뭐 카메라도 좋은 게 없고 그냥 그런 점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뷰티즌 공고를 보고 1인 크리에이터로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솔깃해가지고 영상을 만드는데 디딤돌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원래 에뛰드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네, 그런 여러 가지 생각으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학교에서 인싸인가요? 아싸인가요? <laughs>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 이름이 다함께 홀로라는 이름이에요. 제가 이거를 한 20살 때 이름 지었던 것 같은데 약간 저는 사람은 항상 인싸도 됐다가 아싸도 됐다가 아싸 속에서 인싸도 됐다가 인싸 속에서 아싸도 됐다가 약간 이런 게 그냥 삶 아닌가 싶은 너무 진지한 답변이죠. <laughs> 이런 가벼운 질문에. 하여튼 다 함께 홀로 뭐 그 정도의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옷은 주로 어디서 사세요? 옷 입는 스타일 치죠? 라고 질문 주셨는데 기본적으로 티나 바지 같은 거는 아울렛에서 많이 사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제품을 살 수 있어서 애용하고 뭐 아우터나 코트같이 오래 입는 거는 백화점 브랜드 상품을 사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한철에 입을 것 같은 유행 타는 옷들은 지하상가에 가서 사곤 합니다. 그리고 다음, 모델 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예전에 했던 적이 있긴 한데 지금은 안 합니다. 네. 요즘 소확행은 무엇인가요? 두 가지 정도 <laughs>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제가 소확행을 정말 영상도 만들 정도로 소확행을 좋아하죠. 일단 라디오 듣는 거? 요즘 소확행은 좀 라디오 듣는 건 것 같아요. 제가 특정 라디오, 좋아하는 라디오도 있지만 요즘에는 가리지 않고 다 듣는 편이거든요. 시간이 날 때마다. 그래서 라디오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라디오 들으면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괜히. 약간 DJ가 나한테 사근사근 말을 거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사연을 듣다 보면 뭐 공감도 하고 같이 화를 내기도 하고 이러면서 아, 사람 사는 게 다 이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라디오 듣는 게 요즘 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두 개 부탁하셨으니까 두 번째는 어디 있지? 짜잔! <laughs>
아, 듣기 싫어.
어? 두 번째 노래 부르기예요. 삼각대 흔들린다. 제가 마이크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동생 덕분에. 동생 친구가 줬어요. 그래서 완전 고퀄리티 마이크를 갖게 돼가지고 요즘에는 엄청 노래를 부른답니다. 거의 매일매일 불러서 엄마 아빠가 싫어하실 정도로 <laughs> 노래를 많이 부르는 게 저희 소확행이에요. 네. 그리고 주디님을 보면 밝고 긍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는데 그런 주디님도 스트레스는 받으시겠죠? 주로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시는지 궁금합니다. 기본 성격이 긍정적인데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약간 쿨하게 넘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밤에 악몽을 꾸거나 그 스트레스 받았다고 생각되는 일을 꿈으로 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점에서 볼 때 약간 제가 일상에서는 정신승리로 극복하고 약간 무의식 중에는 그거를 이렇게 한켠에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저는 가족들이랑 이야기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풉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아, 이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아닌데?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조언을 들으면서 아, 진짜 이게 스트레스 받을 일 아니구나, 뭐 이런 식으로 극복하면 되겠구나라는 또 다시 긍정적인 마음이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의 대화로 스트레스를 푸는 편입니다. 그리고 얘도 한몫합니다. 제 가족이에요. <laughs> 네, 그렇고 약간 이런 질문이 많았긴 했는데, 주디님은 슬럼프나 어려운 일이 있었을, 응? 주디님은 슬럼프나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약간 슬럼프는 누구나 한 번씩 다 찾아오죠. 저한테도 찾아왔었고 뭐 앞으로도 많이 찾아오겠죠? 공감해주네요. <laughs> 네, 근데 이 슬럼프 닥칠 때 많이 생각하는 게 약간 굳이 막 슬럼프를 해결해야 돼 이러고 막 엄청 노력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지금 쉬어갈 때이고 쉬어가도 되는 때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받아들이고 충분히 쉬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쉴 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댄스 학원에 다녔고 지금은 한국무용을 배우고 있고, 그리고 해보고 싶었던 영화관 알바를 하면서 관심사를 다른 데로 돌리려는 그런 작은 노력을 하긴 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고 진짜 충분히 쉬면 슬럼프가 자연스럽게 극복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 지금 슬럼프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충분히 쉬시고 그냥 하고 싶은 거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라이너 잘 그리는 꿀팁 좀 알려주세요. 네, 근데 이거를 듣고 제가 설명을 할까 하다가 아이라이너는 약간 사람 눈마다 그리는 방법도 다르고 종류마다 뭐 펜슬이냐 리퀴드 타입이냐에 따라서 그리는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제가 메이크업 튜토리얼 찍을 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초랑 상관없이 인생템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제 인생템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사이닉 포스트 컨센트레이트 앰플이라는 건데 그냥 우연히 엄마가 쓰라고 해서 지금 두 통째 쓰고 있는데 거의 다 썼어요. 두 통째 이게 28개, 그러니까 두 달째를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죠. 밤에만 바르는 건데 바르고 잤을 때 아침에 피부 느낌이 완전 달라요. 제가 약간 수분 부족형 지성인데 유분기가 하나도 없고 일단 수분이 꽉 채워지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그 다음날에 정말 그냥 피부결이 맑아지고 딱 썼을 때 아, 이건 진짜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 인생템이에요. 광고는 아니고요. 이게 저희 인생템이었고요. 눈썹 정리는 직접 하신 건가요? 네, 직접 한 거고요. 원래 제가 학창시절에는 그 어르신들한테 막 호랑이 같다, 용맹하다, 눈썹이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을 정도로 눈썹이 짙고 뭔가 굳세고 <laughs> 막 숱도 많고 그랬거든요. 근데 학생 때는 이게 되게 장점이었죠. 화장을 안 하니까 눈썹이 이렇게 진해서 좋았는데 대학생이 되니까 눈썹밖에 안 보인다? 약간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되면서 조금씩 제가 다듬고 있습니다, 지금은. 근데 약간 저의 그 학창시절 내내 함께했던 저만의 개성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마음에 조금씩 다듬고 있습니다. <laughs> 언니 대학교 4학년이면 이제 졸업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한 학기 휴학을 해가지고 내년에 코스모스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 졸업 후 계획은 무엇인가요? 저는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뭔가 방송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 그런 준비를 꾸준히 하지 않을까? 지금도 하고 있고, 네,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시작 계기 물어보셨는데 뷰티즌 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죠. 그래서 그 전 대답이 답변이 될 것 같고, 유튜브 하면서 힘들었던 적이 있나요? 당연하죠. 제가 맨 처음 영상 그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 영상을 편집을 하는데 얼마나 걸렸을 것 같나요? 얼마나 걸렸을 것 같아요?
뭐 한 3일?
<laughs> 네, 보통 3일, 3, 4일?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제가 2주 동안 진짜 밥만 먹고 잠도 안 자고 정말 폐인처럼 2주 동안 만들어서 그 영상이 나온 거예요. 진짜 그때 꼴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밖에도 안 나가고 그냥 집에 박혀서 편집만 했어요. 그리고 그때는 노트북으로 편집을 해가지고 막 사양이 안 돼서 막 렉 걸리고 꺼지고 막 편집 요만큼 했는데 다 없어지고, 이 기분 아시죠? 네, 이런 일이 진짜 많았어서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약간 그때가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때만큼 힘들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그리고 제가 원래 조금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어서 약간 1프레임 1프레임마다를 되게 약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1프레임이 잘리느냐 살리느냐에 따라서 영상이 되게 달라질 수도 있고 막 지루해질 수도 있고 재밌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편집할 때가 아무래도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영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뭔가요? 첫 업로드 영상 빼고. 왜 첫 업로드 영상을 빼고 물어보셨을까요?
그게 제일 좋으셔서.
그게 제일 좋으셨나? 저는 그거 개강한 대학생 브이로그 영상이 두 번째로 좋은 영상이에요. 첫 번째는 물론 올림픽 저의 고된 그 노동이 담겨있기 때문에 올림픽 영상이 가장 애착이 가고, 두 번째로는 그 대학생 브이로그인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저희 학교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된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한참 수시철이어서 학교에 대해 막 검색했을 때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을 많이 받으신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들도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뭔가 내가 좋아하는 우리 학교를 알릴 수 있고 그리고 우리 학교에 오고 싶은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큰 목적, 목표 첫 번째가 약간 뭔가를 공유하는 거거든요. 제가 뭐 밥을 먹었어요, 뭘 먹었어요 이거보다는 제가 공유하는 걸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좋은 점들을 얻게 되면 거기에서 가장 많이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가장 많이 뿌듯함을 느꼈던 게 이 영상이어서 이 영상에 애착이 많이 갑니다. 그리고 비슷한 질문이었는데 그동안 올린 메이크업 영상 중에 최애 메이크업 영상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페스티벌에서 내가 제일 잘 나가 이렇게 반짝이 많이 붙이고 했던 메이크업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영상을 만들 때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부분. 영상을 기획 단계 때 이 영상의 영향력을 항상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 인해서 누군가 뭔가 피해를 보거나 상처를 받거나 뭐 기분이 상하거나 이런 걸 항상 염두에 둬요. 그리고 또 이 영상이 도움이 되는가, 우리가 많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좋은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가 이런 걸 가장 목표로 두기 때문에 기획 단계 때 저희 영상의 영향력을 항상 생각하고 어떤 콘텐츠를 만들지를 가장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콘텐츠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안 그래도 그 다음 질문에 주디님 춤추는 영상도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것도 안 그래도 춤추는 영상을 좀 저도 찍어보고 싶고 제가 워낙 춤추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랬는데 약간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여러 부분에서. 그래서 여러 부분에서 어려운 점이 있어서 언젠가는 올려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제가 이 점을 좀 더 생각해보겠습니다. 주방이가 해주는 주디 메이크업 보고 싶습니다. 네, 주방이는 제 동생이고요. 쌍둥이 동생. 근데 좋은 아이디어예요. 그러나 바람직한 <laughs> 아이디어는 아니에요. 이거 제 친구가 한 질문이어서 하는 말인데 제 동생은 거의 화장을 안 해요.
내가 언니보다 화장 더 잘하는데?
그래서 제 동생은 거의 화장 안 하고 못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제가 꼭 제 친구가 한 질문이어서 이렇게 대답을 한 거고요. 꼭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제 동생이 해준다면?
지금 안 해줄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지만 네, 이걸 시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마지막 파트인데 서울여대에 관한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지금 정시 기간이고 학교를 뭐 선택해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인지 학교 입학 멘토단으로 활동하는 걸 알고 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점이랑 서울여대 영상 콘텐츠를 많이 찍는다는 점에서 서울여대에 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서울여대의 장단점을 물어보셨어요. 일단 장점은 이건 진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생각해주시고 참고해주세요. 저는 재학생으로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학교 학우들을 서로 슈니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저희가 약간 애슈심이라고 서로 슈니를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 학교 학우들이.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셔틀버스를 탔단 말이에요. 셔틀버스를 타고 이렇게 핸드폰을 그냥 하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옆에 앉았던 분이 이거 드실래요? 이러면 초콜릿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지? 아, 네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딱 보니까 1학년 때 같은 과 동기 언니였던 거예요. 근데 그 언니는 저는 저를 알고 초콜릿을 준 줄 알았는데 그냥 하나 먹다가 옆에 있는 사람도 먹고 싶을 거 아닌가 생각을 해서 그냥 이렇게 주는 그런 마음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완전 깜짝 놀라가지고 아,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막 대화를 나눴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미담은 거의 진짜 요만큼에 불과하고 이런 애슈심? 서로 뭔가 챙겨주고 우리 학우들의 그 약간 서로 사랑하는 <laughs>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점이 되게 큰 학교인 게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도 공감을 하는 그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저희 과에 대한 만족도를 물어보시는 분도 많았는데 과에 대한 만족도는 진짜 큽니다. 일단 존경스러운 교수님이 너무나도 많고 정말 이 수업을 내 인생에선 안 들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라는 수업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저희 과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큰 편이고 우리 학부는 정말 최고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건 우리 학과이자 학교의 장점인데 학교 다니면서 매번 느끼는 게 있어요. 여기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 각자 가는 길은 다르지만 그 각자 가는 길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물론 다른 학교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근데 제가 저희 학교에서 느낀 바로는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극을 받기도 하고 다 같이 으쌰으쌰 하게 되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점이 제가 봤을 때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들 너무 열심히 살고 공부도 다 열심히 해서 학점 따긴 어렵지만 그렇게 다 같이 열심히 하고 다 같이 뭔가를 아껴주는 마음? 그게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구체적으로 뭔가 막 학과에서 무슨 수업해요? 이런 좀 디테일한 질문이 있으시다면 인스타 DM으로 질문해주시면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 정도에서 저의 개인적인 학교에 대한 만족도를 말씀드렸습니다.
단점은 없어?
단점 딱 하나인데요. 저는 너무 멀다. <laughs> 서울여대가 태릉 입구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멀어요. 그 점이 <laughs> 가장 단점인데 그 단점도 불구하고 제가 통학을 하고 다닐 만큼 만족도가 있는 학교입니다. 이렇게 해서 질문해주신 것들 중에서 빈도가 높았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 우선 저에게 많은 질문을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일단 그게 저에 대한 애정이고 그렇게 생각이 되다 보니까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그 질문과 함께 칭찬의 말도 함께 해주시고 질문은 안 해도 응원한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이래서 진짜 약간 제가 아, 진짜 구독자님들이 저를 좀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너무 개인적으로 좋았던 행복했던 일주일이었습니다. 답변이 만족스러우셨길 바라면서 저는 큐앤에이 영상을 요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에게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셔도 환영합니까요. 언제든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